디온테이 와일더는 타이슨 퓨리와의 2차전에서 압도적인 기량 차이를 보이며 두 번의 다운을 당하게 되었고, 몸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비틀거리는 모습과 귀 속에서 피가 흘러나오는 심각한 뇌손상의 징후까지 보이게 되며 와일더의 트레이너였던 마크 브릴랜드는 지체 없이 타월을 던지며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마크 브릴랜드의 타월 투척은 트레이너로서 매우 현명한 선택이었고 용기 있는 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디온테이 와일더는 브릴랜드를 패배의 원흉으로 만들어버렸고 온갖 독설과 함께 그를 해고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한번 패한 적 있던 상대인 말릭 스콧을 트레이너로 영입하였고 말릭 스콧과 함께 타이슨 퓨리와의 3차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와일더는 퓨리와의 3차전에서 3번의 다운을 당하게 되며 2차전보다 더 큰 굴욕적인 KO패를 당하게 되었고 작은 변명조차 할 수 없는 완벽한 패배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디온테이 와일더의 몰락을 지켜본 플로이드 메이웨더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와일더가 해고한 전 트레이너 마크 브릴랜드를 리스펙하는 글을 올리게 되었고, 게시글 마지막 문장엔 현 트레이너 말릭 스콧을 돌려까는 듯한 뉘앙스의 게시글을 올리며 이슈가 되었습니다. 메이웨더는 복싱 스포츠의 겸손한 코치, 멘토, 선생님, 학생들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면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면 고맙겠어. 그는 내가 보증하는 최고의 자질을 지닌 엘리트 복싱 코치라고 할 수 있어. 특히나 요즘 많은 가짜들이 판치는 이 복싱계의 진짜 백이라고 할 수 있지. 라는 내용의 글을 게시하였습니다. 복싱 팬들은 메이웨더의 이 뜬금없는 마크 브릴랜드를 빠는 게시글을 두고 와일더에게 앙금이 있는 메이웨더가 돌려까기를 시전한 것이다 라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메이웨더는 와일더가 퓨리와의 2차전에서 첫 패배를 당한 이후 퓨리에게 복수를 할 수 있게 도와주겠다며 와일더의 트레이너가 되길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와일더는 메이웨더의 이런 제의를 그냥 무시해버리게 되면서 자존심이 센 메이웨더에게 굴욕감을 주게 되었습니다. 복싱 팬들은 메이웨더가 와일더에게 무시당한 일을 마음에 담아두고 있다가 이번 패배를 통해 돌려까기를 시전하며 소심한 복수를 한 게 아닌가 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메이웨더에게 뜬금없이 리스펙을 당한 마크 브릴랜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장문의 글로 답글을 게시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조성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디온테이 와일더의 현 트레이너 말릭 스콧은 메이웨더가 디온테이 와일더와 자신을 욕하기 위해 올린 게시글이라며 비난을 하였고, 마크 브릴랜드는 원래 메이웨더를 좋아하지 않았고 과대평가된 떠벌이라고 했었다며 두 사람의 훈훈한 분위기는 가짜 사랑이다 라며 분노의 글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